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되어 있다. 자, 제일 먼저 할 일은 여기 이하고 괄호, 이런 걸 괄호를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분배 법칙을 이용해야 해야 됩니다. 그치? 그래서 자, 계산하실 때는 자, 항상 지금 당분간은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계산하십시오. 자, 이렇게 계산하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곱합니다. 곱하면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사 엑스 됩니다. 그지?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곱하면 요거는 숫자만 곱하는 거네, 그지? 그래서 플러스와 플러스니까 플러스 육 될 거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계산 들어가야 되는데, 자, 계산은 할 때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사 엑스하고 누가 동류항이냐 그러면 얘가 동류항이겠지, 그지? 문자와 차수 같은 게 동류항입니다. 그러면 문자가 엑스엑스, 그리고 차수가 일 차 아닙니까? 그지? 요게 동류항입니다. 자, 그랬을 때 동류항 계산은 일단은 요 앞에 x 앞에 계수를 보시면 됩니다. 계수를 해가지고 더해주시면 됩니다. 계수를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요거 플러스 사고 요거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구 되겠지, 그지? 그래서 문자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대로 누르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방금 일 번 했는 것처럼 이 번을 풀이 과정을 한번 적어가면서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오하고 괄호를 풀어야 되니까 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동그라미 쳐가지고 이렇게 전개합시다. 이렇게 전개하면 얼마 나옵니까? 자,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야 되니까 십오하고 문자는 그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전개하시면 부호는 마이너스 될 거고 십 되겠지, 그지? 그런 다음에 얘는 플러스 그냥 칠 이렇게 옵니다. 그럼 여기서 동류항이 누구냐 그랬을 때 문자가 안 붙으면 우리는 요, 요거를 상수항이라고 하는데 이 상수항도 동류항입니다. 그럼 요거는 계산하시면 되겠다, 그치? 그럼 요거는 지금까지 우리 계산했기 때문에 빠르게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답은 얼마로 적어주시면 됩니까? 십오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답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